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아, 당시 고린도 어, 교회에서는 아, 방언을 하느냐 방언을 못하느냐, 예언을 하느냐 예언을 못하느냐, 그래서 어, 우등한 성도가 있었는가 하면 또 열등한 성도로 평가하는 그 판단의 기준이 방언과 예언이 주로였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의 오늘 그 교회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성령이 성도에게, 우리에게 오신 것은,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죠. 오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구원으로의 부르심을 위해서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이죠. 그분을 통해서만 십자가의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도움이 없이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그냥 사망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죠. 때문에 성령 받은 자의 모습은 자기를 나타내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의 삶 가운데 나타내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은 사라지는 삶을 살기 위해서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것이죠. 그러한 고백이 있는 자에게 구원, 구원으로의 초대, 영원한 삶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도에게는 누구에게나 하나님으로부터 두 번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첫 번은 구원으로의 초대, 구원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앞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구원으로의 초대하시는 부르심입니다. 두 번째 부르심은 은사로 부르심입니다. 은사로. 구원으로의 부르심은 동일하지만 은사로 부르심은 각각 다양한 부르심이 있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 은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 또 다른 부르심이 있습니다. 어떤 부르심이냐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성령에게서 지혜의 말씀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같은 성령에게서 지식의 말씀을 받았으며 어떤 사람은 같은 성령에게서 믿음을 받았고 어떤 사람은 같은 성령에게서 고, 병 고치는 능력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직책을, 어떤 사람은 어느 것이 성령의 활동인지를 가려내는 힘을, 분별의 은사를, 어떤 사람은 여러 가지 이상한 언어, 방언을 말하는 능력을, 어떤 사람은 그 이상한 언어를 해석하는 힘을 받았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성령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두 번째의 부르심은 은사로 부르신다는 것이에요. 각양각색 다 다릅니다. 이게 바로 잊지 마십시오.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신 두 번의, 두 개의 분명한 목적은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하기 위한 그 목적이 첫 번째요. 이것은 모든 성도에게 동일한 것입니다. 구원으로의 초대, 영원한 삶, 삶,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두 번째는 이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각자의 은사, 세상 말로는 재능, 선물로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 교회 안에서 더 우등하고 누가 더 열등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각양 다른 고유의 은사를 성령께서 허락해 주셨다. 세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모든 성도에게 각양 다른 은사로 부르심에 부르셨는데 중요한 것은 이 은사, 각 사람에게 각양 다른 은사로 불러주시고 이 은사를 주신 이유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 이 은사를 모든 성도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개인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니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주셨다. 보십시오. 아, 십이 장 사 절 말씀, 오 절 말씀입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앞에 빠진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셨고 교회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모든 각양 성도에게 다른 은사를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개인의 삶의 유익을 위해서 은사를 주신 것이 아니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든든히 견고케 하기 위해서 각양 다른 은사를 주셨다. 성령님을 보내신 이유는 교회 공동체를 위한 것이지 개인의 삶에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 보내신 것이 아니라는 것. 이거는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무시하고 교회를 무시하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인도하심을 남용하게 된다는 것이죠. 각자의 은사를 감사하며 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회를 하다 보면은 분명히 저분에게는 저런 은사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그분을 권면하면서 임명을 합니다. 그런데 싫다는 거예요. 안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각양 다른 은사를 주신 것은 나의 결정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어떤 예를 들어서 만불을 선물로 주셔서 이거를 누구에게 갖다 줘라. 그러면 그 받은 사람은, 성도는 갖다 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은사를 선물로 주셔서 이것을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일에, 그리스도께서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사용하여라 주신 겁니다. 당연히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드리고 사용되어져야 되지요. 자기를 보여주기를 좋아했던 삶에서 자기는 감춰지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힘쓰는 삶은 사람이 곧 성령 받은 사람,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의 이 땅의 삶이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령을 보내신 목적 두 가지. 첫째, 구원으로의 초대. 두 번째, 교회를 견고하게 하기 위한 은사로 각양각색의 은사를 저희들에게 주셨다는 것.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을 저희들에게 보내주신 바른 목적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사오니 말씀이 실현되고 실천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